부장님 콩콩따.
임꺽정 쿵쿵 따.
정말로 콩콩따. <laughs>
하라고 해봐. 정말로가 되면은 그럼 여보 그거 다 해. 이리로 저리로 뭐.
어, 그거 해도 돼.
그래, 그럼.
나 안 해. 나 이제 끝말잇기 안 해.
재밌어 핸드폰이?
짜증나. 나한테 말 걸지 마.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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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우리 내일 여행 가야 되잖아. 짐 쌌어?
내일 가잖아. 짐을 왜 싸?
내일 가니까.
내일 싸면 되지.
안 돼. 빨리 짐 싸.
잠깐만, 나 이거 봐야 돼. 저거 지금 안 보면은 안 돼.
저거 우리 영상이잖아.
그거 알아? 우리가 만든 영상이 제일 재밌는 거? <laughs>
아, 빨리 짐 싸. 빨리 일어나.
아이, 내일 가는데 왜 지금 짐을 싸?
빨리.
나 준비할 거 없어 아무것도. 나 저기 팬티랑 양말만 챙기면 돼.
빨리 짐 쌀 거 많아.
아 진짜, 아니 진짜 여보, 진짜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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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게.
빨리 일어나. 빨리 짐 싸.
홍이야, 넌 어떻게 생각해? 짐을 오늘 싸야 된다고 생각해? 내일 싸야 된다고 생각해? 근데 그거 알아 홍이야? 내일 가는 여행이야.
빠빠빠빠빠빠빠빠. 우리 내일 어디 가?
강원도 가기로 했잖아.
강원도 어디 갈 건데?
강원도 다 똑같이. 차 타고 양양고속도로 타고 가면 다 강원도야 거기.
응, 내일 뭐 먹을지 어디 갈지 정해야지. 우리 당장 내일 여행 가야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정했으면 어떡해.
아니 내일 가야니까 내일 정하면 안 돼?
아니 내일 가는데 여행을 그럼 내일 못 가지. 여행 계획이 없는데 지금 짜야지. 계획을 짜.
계획은 차에서 짜면 돼.
짜. 아니 어떻게 차에서 짜냐 다.
차에서. 차에서 핸드폰 검색해서 짜면 돼. 아, 아무데나 가자. 그냥 가면 다 좋아. 그냥 차 타고 밖에 나가.
언제 나갈지 뭐 먹을지 그런 걸 다 세워야지 계획을. 빨리 정말 빨리. 빨리 정해.
아, 이것만 보고 십 분 남았어. 여보, 왜 아까부터 밖에만 보고 있어? 왜 아까부터 말이 없어? 아니 그래도 나 열심히 운전하고 있는데 밖에만 그렇게 보고 있으면은 나 힘들어. 같이 얘기도 좀 하고 해줘.
원래 창밖에 보이는 게 제일 재밌는 거야. 밖에 이제 단풍도 다 없어졌어. 이제 겨울인 것 같아, 그치? 어, 어. 우리 심심하니까 그럼 노래나 틀까? 이거, 이거 들까? 이거 쇼미더머니, 요즘 쇼미더머니 유행이잖아.
쇼미더머니?
어.
그거 말고 에스지 워너비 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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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롤 그거 말고 그것보다는 버즈 버즈 노래.
아, 그 뭐야. 여행 가는데 우울한. 캐롤 들을까, 캐롤? 응.
낡은 하모니카 서늘니까 젖었던 할래.
그러면은 있지 노래 나왔다, 있지.
후후후.
있지 노래 들을까, 우리 있지? 아!
커피 하나만 먹을게요.
오빠.
어?
오빠 방구 꼈어?
또 저런다.
방구 냄새 나잖아.
나 방구 홍이가 낀 거야 그거. 홍이 봐봐.
방구, 방구 낀 거 같아.
쟤 봐봐.
방구 냄새 나.
표정이 딱 방귀 낀 강아지잖아.
홍이가 방구 꼈어? 평화가 방구 꼈지? 평화가 방구 꼈대잖아. 아, 방구 냄새. 아우, 진짜.
야, 이번에 너가 좀 껴줬다고 해주면 안 돼? 홍이가 내 편을 안 들어주네.
아, 응?
<laughs> 어, 여보, 나 쉬마려.
어?
<laughs>
아, 야, 방구 끼고 지금 화장실 가고 싶다 그러고. 아우, 진짜 난리네, 난리.
아, 급해. 아, 휴게소 왜 안 나오는 거야? 어, 아까 그 생수병 있지? 그거 줘봐봐.
어? 생수병이 왜 필요해?
아, 쉬마려워 지금.
조금만 더 참아, 조금만 더. 알았지? 참을 수 있지?
네, 니요? <laughs> 될 것 같은데.
빨리 좀 참아. 뭐 생수병이야, 생수병. 그러면 어차피 휴게소 가야 되잖아.
어어.
그러니까 우리 가가지고 호떡도 먹고.
호두과자도 먹고 떡볶이, 떡볶이도 먹고 물도 마시고.
여보, 그럼 휴게소에서 그냥 살다 와.
응? 응.
오빠 여행하고 오는 길에 여보 태워갈 테니까 그때 그럼 만나자고.
응. 오빠 휴게소에서 그럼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 그럼 나 혼자 먹으면 되겠네? 지금 누구 때문에 휴게소를 들리는 건데?
쟤, 쟤도 오줌 마렵다고 하는 것 같은데?
홍이야, 오줌 마려워? 우리 이제 배터리도 반도 안 남았다. 멀리 가야 되는데 충전하고 가야겠는걸? 아! 저기 휴게소 있다. 저기서 우리 충전하고 가자.
화장실부터 가야겠다. 안 되겠다. 가자. 저기로 가, 들어간다 그러면.
근데 오빠 여기도 충전기 있겠지?
요즘 여기저기 전기차 충전기가 인프라가 잘 돼 있어.
응. 아, 진짜?
어.
휴게소에도 이렇게 충전기가 있으니까 진짜 편하네.
요즘은 충전 인프라가 많이 확대돼서 어디서든 편하게 전기차 충전할 수 있어.
그럼 우리 이거 충전해놓고 저기서 뭐 먹고 오자.
그래 그래. 가자.
가자. 맛있겠다.
먹어봐. 아,
음. 뭐야, 오빠가 더 많이 먹네.
맛있네. <laughs> 나에서 하루 있을 테니까 가서 놀다 와.
응. <laughs> 어디가? 또 뭐 사왔어?
호두 과자.
<laughs>
가자 빨리. 갈 길이 멀다.
화장실 갔다 왔어?
시원해.
에휴.
여보, 아까부터 잠만 자고 있어. 여보, 일어나봐. 여기 조수석은 조수가 되라고 있는 건데 왜 계속 잠만 자는 거야? 아, 빨리 일어나봐 좀. 여기, 여기로 빠져나가면 돼, 여보? 아, 빨리 내비 좀 봐줘. 여기로 나간다, 나 지금. 나가서 이상한 데 나오면 내 책임 아니다. 여보, 내 책임 아니야.
여보, 여기 어디야?
어, 일어났어?
앉았어? 나 잠깐.
뭘 앉아. 두 시간 잤어. 막, 막 자면서 막.
네. <laughs> 여보, 그러면은 저희 심심해지. 우리 그럼 끝말잇기나 할까? 끝말잇기?
그 애들이 하는 거잖아, 끝말잇기.
그럼 나 잔다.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백화점 쿵쿵따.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가자?
어.
점순이 쿵쿵따.
순이가 어딨어. 이리듐 쿵쿵따.
뭐 이리즘이 뭐야?
이리듐 있어, 화학물질 이리듐.
어. 뭐래 이리즘.
여보 졌어.
콩콩다리 콩콩따 콩콩다리 콩콩따
쿵쿵따리 쿵쿵따 환경부 쿵쿵따
부장님 콩콩따 정말로 콩콩따.
임꺽정 쿵쿵따.
<laughs>
정말로가 되면은 다 해. 이리로 저리로 뭐 그리로 다 해.
어, 그거 해도 돼.
그래, 그럼. 여러분들 정말로가 쿵쿵따 인정되는 단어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laughs> 강원도 쿵쿵따,
도, 도시락 쿵쿵따.
락앤락 쿵쿵따.
아니 어딨어. 왜 자꾸 아까부터 뭐 리줌 뭐 이런 것만 말하고 왜 자꾸 시작도 못하게 그런 걸로 끝내. 나 안 해. 나 이제 끝말잇기 안 해.
아 빨리 여보 가자 가자.
싫어. 싫어.
재밌어 핸드폰이? 그렇게 재밌어? 그러면 핸드폰이랑 결혼하지 그랬어. 핸드폰이랑 나와 살아 그냥.
짜증나. 나한테 말 걸지 마.
그러려면은 핸드폰이랑 같이 가서 밥도 먹고 어? 사우나도 가고 어? 같이 그냥 둘이 같이 살아 나가서. 어이가 없어.
오빠, 우리 전기차 그래도 일 년 넘게 타고 있잖아.
응? 그치.
어때? 일 년 넘게 타보니까.
음, 좋아. 일단 기름값이 기존 내연기관 차량에 비해 진짜 많이 안 들고 차량 유지비가 적어서 너무 잘 타고 있지.
또 뭐 있어? 또 뭐가 좋아?
대, 일단 대기 오염 물질이 안 나오잖아. 그러다 보니까 환경 보호에도 도움이 되고 내가 약간 환경 보호를 하고 있다는 그런 자부심?
그치?
<laughs> 그런 게 좀 들지. 도착했다.
시작했어?
음.
어, 근데 오빠 여기 주차하면은 주차비 비싼 거 아니야?
어.
요즘에 주차비가 또 워낙 비싸잖아. 응?
여기 공영주차장이야. 일단 전기차는 공영주차장 반값이야.
어, 어.
그리고 좋은 거 하나 더 있어.
응. 뭔데?
톨게이트비가 반값이야.
아, 전기차 완전 좋네.
그래서 진짜 일 년 동안 너무 잘 타고 다니는 것 같아. 아, 가자 여보. 여보 재밌게 놀다 오자.
가자!